다 같은 치즈버거가 아니라고? 버거킹 불맛 치즈버거 리뷰 들어갑니다. 이야, 이건 미국 현지의 맛이다. 비행기값 지대로 아꼈네. 패티 2장에 치즈 4장값만 해도 10,000원 되겠다. 이렇게 주문을 외우고 시작하면 돼지국밥 안 부럽게 되죠. 코울슬로까지 변경해주면 영양점수까지 판정승! 고기 and 치즈는 아메리카에서는 거의 김치 and 삼겹살급으로 인간이라면 맛없다고 할 수가 없는 근본 조합이죠. 그래서 2050년 미국에서는 사이보그 인공지능 색출 시 치즈버거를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터미네이터 매트릭스? 너그 치즈버거 물 수 있나? 싹 다 찾아서 전원 끄면 되겠죠. 정통 고기파로서 벅찬 마음을 가지고 저희 비밀기지로 다급히 걸어왔습니다. 버거는 꽤나 묵직하여 배부른 미래가 상상됩니다. 까보니 크기도 와따시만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야채는 손아줘라! 최소한의 구색만 갖춘 피클 양파만 남겨져 있고 나머지 양상추 같은 것들은 초식동물에게 양보했네요. 컨셉 확실하게 고기와 치즈에 영혼을 실었습니다. 첫입부터 고기와 치즈의 육중함이 입속으로 묵직하게 들어오면서 목이 캥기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럴 때 우리 인간은 콜라를 먹도록 자동 시스템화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해도 어느새 그냥 콜라를 마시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몇 입을 더 먹으면 고기파고 뭐고 살살 물리기 시작합니다. 야, 책이라 돈 날린나? 야채가 더 먹고 싶네. 인간으로서 존재감에 의문이 드는 그 순간 콜슬로나 퍼무라! 뇌에서 명령이 내려오는데 이것만 잘 따르면 치즈버거가 다시 맛나기 시작하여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불맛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름부터 불맛을 강조하여 불맛 대단한 버거라고 세뇌를 시키려고 한 것 같은데 맛도 향도 소리도 그 어디에서도 저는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야채가 거의 없어서 밸런스가 무너졌긴 한데 어차피 이 버거 밸런스 타령하면서 먹는 버거는 아니죠. 그나마 케첩과 피클이 입을 새콤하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콜라와 코울슬로가 멱살 잡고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서로 도와가면서 맛을 살리는 버거. 인간 세상의 진리가 버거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버거킹 불맛 더블 치즈버거 평민을 위한 편 끝!